네, 아무래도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 이혼 소송 또는 상간자 소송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정말 외도 사실을 알면 다 배신감이나 그런 억울함에 굉장히 심적으로 고통스러워 하시는데 정말 억울한 사례 중에 하나는 이건 것 같아요. 배우자의 외도는 본인은 아시는데, 의뢰인은 아시는데, 뭔가 명확한 증거가 없어서 제3자가 보기엔 좀 불분명하다. 특히나 예를 들어 남편분이 외도를 하셨는데 너가 오히려 나를 의심하는 거다. 이렇게 의부증으로 몰고 간다거나 또는 아내분이 의처증으로 몰고 가서 주변 사람들한테도 이제 우리 상담받는 의뢰인분이 이상한 사람이 됐다. 이 상태로 오시면 얼마나 억울하시고 저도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그래서 물론 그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이제 헤쳐나가야 되겠지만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배우자나 이렇게 외도 사실을 알리기보다 그 전에 어느 정도 증거 확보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혼 여부를 떠나서 정말 너무 최악의 억울한 상황에 놓이시지 않기 위해 적어도 증거 하나는 갖고 이제 말씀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의뢰인분들이 이제 상담을 오셨는데 이미 배우자한테 말해버려서 굉장히 조심하고 있고 더 이상의 증거 확보가 어려울 것 같다. 그리고 가만히나 있으면 모르겠는데 인정하는 건 그래 못한다고 쳐도 주변 사람들한테 나를 완전 이제 지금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고 있다. 내가 의부증 환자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괴롭다. 이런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게 지금 그렇지 않아도 속상하신데 참 말씀드리기가 저도 안타깝지만 혹시 증거가 조금이라도 더 확보할 수 있는 상황이셨던 것 같은데 바로 말씀하셨던 그 이유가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으신 것 같아요. 물론 순간 너무 화가 나서 자기도 어쩔 줄 모르고 말씀하셨던 경우가 있는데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 정도면 증거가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요새 카페나 이런 것도 많으니까 어디에 물어봤더니 그 정도면 되니까 그냥 자백도 추가로 받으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 현재 갖고 있는 증거에 대한 진단이 명확하지 않아서 이렇게 억울해지는 경우가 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됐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어차피 법원 가면은 모든 증거 다 확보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증거 별로 없어도 저는 말했어요. 이러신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 몇 가지 오해에서 더 억울한 이제 상황에 처하시게 된다는 걸 알고 좀 오해를 조금이라도 미리 풀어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증거라는 게 어떤 분은 굉장히 명확한 그들이 예를 들어 관계를 갖는 직접적인 영상은 아닐지라도 적어도 그 호텔에 들어가고 나오는 영상 또는 그들의 대화에서 이들이 관계를 했구나를 암시하고 추측할 수 있는 그 정도가 꼭 돼야 된다고 오해를 하시는 경우, 또는 반대로 굉장히 그 상대방인지 여부가 분명하지 않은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남편이 뭔가 부정행위를 하고 있다는 건 드러나요, 어떤 증거에서. 근데 의뢰인이 원하는 건 상간자 소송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누군가와 그 부정행위를 하는 건 알겠는데 그 누군가가 <laughs> 과연 누구냐는 거죠. 그래서 법률적으로 인적사항이 특정이 돼야 된다거나, 예를 들어, 또는 그 상대방이 나는 오히려 피해자다, 나중에 나는 유부녀인지 몰랐다, 유부남인지 몰랐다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유부남녀 인식이 있어야 된다거나, 또는 부정행위 자체가 인정하기 좀 미흡하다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 굉장히 부족한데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경우, 이렇게 이제 다 오해가 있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물론 여기저기 이제 물어보실 수는 있는데, 최소한 외도는 증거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좀 가까운 변호사 사무실이라든지 좀 진단을 명확하게 이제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떤 경우는 이미 충분한데 더 위험한 증거 확보하려고 고생하시는 경우, 어떤 경우는 이거 제3자가 보기엔 부족한데 이런 증거를 확보하면 좋겠는데 섣불리 폭로를 해서 상대방이 너무 조심하는 경우, 이런 이제 양 경우가 모두 있기 때문에 꼭 진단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또 한 개 말씀드렸던 것이, 법원에 가면 다 증거 확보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이 오해도 좀 풀어드려야겠다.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통화 목록 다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문자 내용, 카톡 내용 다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런 오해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문자 내용, 카톡 내용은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통화 목록이라고 해서 내가 이 번호로 그 상대방의 어떤 번호로 몇 월 며칠 몇 시부터 몇 분까지 해서 통화를 했다, 이걸 이제 대략 통화 목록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물론 몇 년 전에는 됐었어요. 한 3년 전 정도까지만 해도 이 통신 3사에 요청을 하면 통화 목록을 보내줬기 때문에 그 통화 목록이 유독 어떤 한 번호와 계속 통화를 하고 밤 늦은 시간에 20분, 30분, 1시간씩 한다. 그런데 그들이 그 시간에 통화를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직업적으로나 여러 면으로 볼 때. 그러면 이게 또 하나의 외도 정황, 외도 증거가 될 수가 있었는데 이거를 안 보내준 지가 꽤 됐다는 거죠. 통신사에서는 이걸 안 보내줘서 결론적으로 과태료든 뭐든 물게 되더라도 물겠다 이거예요. 고객 보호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또 다른 이제 경쟁사와의 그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다른 데가 보내주는데 나만 보내주면 고객들이 여기로 오겠냐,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통화 목록이 안 된다는 걸 아셔야 되고, 그러면 우리가 확보할 수 있는 거, 흔히들 법원을 통해서 확보하는 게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 증거 보전 신청이라고 해서 그 양 당사자가 언제쯤 호텔에 들어오고 나갔다, 이걸 아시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요새 구글 타임라인이라든지 또는 우연히 아시는 경우에는 증거 보전 신청을 통해서 법원의 명령으로 이제 호텔에서 CCTV를 받을 수가 있는데, 이것도 일단은 보관 기간 내이어야 한다는 거, CCTV. 그리고 호텔에서 이제 협조적이어야 되죠. 저희가 이러한 방식으로 숙박업소 출입 영상을 확보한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가능한지 좀 상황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필요하면 상간자나 이제 배우자의 그런 예금 거래 내역 또는 부정행위 관련해서 신용카드 거래 내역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 수 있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통화 목록은 안 되지만 그 당사자, 예를 들어 상간자면 상간자 본인이 직접 통신사에 요청을 하면 본인의 발신 내역을 발급받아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해서 외도 증거를 증명해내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이 정도가 일단 확보할 수 있다. 대략 아시되 소송 전에 어느 정도는 확보해야 되고, 특히 상대방에게 폭로 또 그런 잘못을 추궁하기 전에 어느 정도는 확보되어 있어야 된다. 따라서 이거를 섣불리 말씀하시기보다는 증거의 정도라든지 향후 방향에 대해서 좀 진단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